한평 남짓한 고시원을 전전하며 홀로 생활한 지 33년. 임진병 할아버지는 오늘도 라면으로 끼니를 때웁니다.
나 하루에 두 끼밖에 못 먹어요. 또 먹지도 못하고. 그래서 그 라면이나 뭐 그냥 끓여먹을 수 있는데 저기 노인정 가면 그 먹다 나면 치과에 내가 얻어가지고 오거든.
요즘처럼 무더위가 기승을 부릴 때면 좁은 방에서 지내기가 더 힘겨워집니다.
대개 3시 이상 돼야 잠을 자요. 잠이 안 와. 잘 때 잠이 안 와가지고. 이건 늙고 꼭 잘 적에 한 잔씩 먹고 그래요.
노인정이라도 가려고 나서면 아픈 다리 때문에 걷는 것조차 쉽지 않은데요.
잘 못 걸어요. 다리가 쉬어서 그저 한 200m씩 걸으면 앉았어요 하고 앉았어요. 그러니까
할아버지는 한 달 수입이 고작 20여만 원에 불과하지만 부양하지도 않는 아들이 소득이 있다는 이유로 국민 기초생활수급자에서도 제외됐습니다.
그거면 됐어도 그냥 이런 데서 그냥 방세 줘가면 그냥 지내겠는데 그냥 내일 모레 나가라고 하는 모양인데 큰일 났어요. 내일 모레 갈 데가 없어서 이제.
할아버지처럼 부양의무자 기준에 맞지 않아 정부의 지원을 받지 못하는 빈곤층이 약 29만 명에 이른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복지 사각지대에 놓여있는 이들을 지원하기 위해서 서울시가 올 7월부터 서울형 기초보장제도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아, 고맙고 말고요. 좀 큰 돈이죠. 내게는 예? 큰 돈이고, 큰 돈이고 말고요.
이제 할아버지는 매달 받게 될 생계급여로 방세 낼 걱정을 덜게 됐습니다.
그저 잘 자리만 하게 되면 제일 행복하겠어. 딴 거 없어. 제일 그 행복했어. 딴 거 없다고. 참되로.